자, 회전근개 파열 다음으로도 많은 환자들이 호소하는 질환이 있습니다. 바로 오십견인데요. 오십견이 정확한 명칭이 아니라고 좀 들었거든요.
네네.
일단 오십견이 왜 생기는지부터 좀 알아볼까요?
네. 오십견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50대에 주로 발생을 한다고 해서 오십견, 오십견 하는데요. 정확한 명칭은 유착성 관절낭염이라고 합니다. 그 유착성 관절낭염이 어떤 것인지 이제 간단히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원래 정상적으로는 어깨에는 어깨뼈와 몸통뼈를 감싸고 있는 그 관절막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관절막은 상당히 헐렁하게 감싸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헐렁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깨를 360도 움직일 수 있는 것이고요.
네.
그런데 연세가 한 40대, 50대 이후가 되면은 이런 관절막이, 정상 관절막이 이유 없이 염증이 생기면서 이렇게 뻘겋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헐렁했던 관절막이 뼈에 이렇게 눌러붙게 돼요. 즉 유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용어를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관절낭, 그 주머니 낭자입니다. 관절을 싸고 있는 그 막에 염증이 생기면서 이게 유착이 된다, 들러붙는다라는 병이 오십견이 되겠고요.
네.
소위 말해서 이제 정상적으로 헐렁해야 될 그 관절막이 뼈에 염증이 생기면서 눌러붙었기 때문에 이것을 어깨를 움직일 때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어깨의 통증과 움직임의 제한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오십견 질환이 되겠습니다.
네. 실제 내시경 사진도 좀 준비가 돼 있는데요. 한번 사진을 만나볼게요.
네, 정상 관절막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왼쪽 그림은 정상 관절막 사진입니다. 즉 아주 하얗게 이쁘게 되어 있는데요. 이 공간도 넉넉하고 하얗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십견이 있는 관절막을 보게 되면 염증으로 아주 벌겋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색깔이 아주 다르네요.
네, 맞습니다. 색깔도 좀 무섭게 생겼죠.
네.
그래서 영어로는 이것을 이제 앵그리, 그 화가 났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오십견의 관절막은 앵그리, 아주 화가 난 염증이 시뻘건 이런 관절막이 생기면서 어깨 통증과 움직임의 제한을 초래하는 질환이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오십견 유착성 관절낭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들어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십견 같은 경우에는 한참 아프다가 또 좀 통증이 사라져서 아, 이게 다 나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연 치유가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도 계시던데 치료 방법 좀 알아볼게요.
네. 네. 아, 네. 많은 분들께서 이제 병원에 오셨을 때, 아, 오십견입니다 진단을 드리면은, 아, 오십견은 그냥 내버려 두면은 낫는데더라, 한 6개월, 1년 두면 낫는데더라 라고 들으셨다고 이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자연치유가 되는 부분이 맞습니다.
네.
하지만 자연치유 기간이 무려 2년에서 3년에 걸쳐서 아주 긴 기간 동안 일어나고요.
네.
무엇보다도 이 자연치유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2명 중에 1명꼴로 50%에서는 어깨 움직임의 제한이라는 그 후유증이 남습니다. 그래서 2년에서 3년 기간 아주 장기간을 고생을 하시고 또 그중에 절반은 어깨 움직임의 제한이라는 어떤 합병증이 발생한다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군요. 네. 그렇죠.
그래서 최근에는 오십견이 있을 때 보다 빨리 조기에 치료를 하는 것이 어떤 치료의 트렌드가 되겠고요.
네.
오십견이라고 해서 다 뭐 큰 수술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초기에는 이런 염증을 억제하는 주사라든지 재활치료로 충분히 좋아질 수가 있어요. 다만 오십견이 아주 심하게 돼서 어깨 운동 범위가 심하게 제한이 왔다든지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관절 내시경 수술을 통해서 이 염증이 있는 그 유착된 관절막을 박리를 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모든 수술은 그에 따른 합병증이나 수술 후 감염이라든지 어떤 위험성을 포함하지 않겠습니까?
네네.
그래서 심한 오십견의 경우라 하더라도 최근에는 비수술적인 방법인 관절 수동술을 통해서 치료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그래서 오십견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들까지 저희가 설명을 좀 들어봤습니다.
네.
네.
그 어깨 관절 수동술은 오십견의 대표적인 그 비수술적인 치료법입니다. 어깨를 부분 마취를 시행을 하고요. 부분 마취를 한 다음에 이제 어깨에 그 굳어져 있는 관절막을 의료진이 여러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런데 무작정 굳어 있는 것을 막 꺾는 것이 아니라 아주 부드럽게 이 특정 방향으로 움직여주면서 속 안에 눌러붙어진 유착된 그 관절막을 풀어주게 되는 것이죠.
네. 아. 어.
즉 이 뼈와 이 뼈가 잡고 이 뼈와 뼈를 유착된 염증이 잡고 있기 때문에 어깨가 못 움직여지는 것이 오십견인데 이 유착된 막을 풀어주어서 시술 즉시 굳어진 팔을 올라가게 하는 것이 관절 수동술이 되겠습니다.
네네.
이 당일날부터 바로 활동이 가능하시고요.
그렇군요.
무엇보다도 올라가지 않던 팔이 시술 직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이제 환자분들께서 경험을 하시면 상당히 좀 좋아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자면 부분 마취를 통해서 이렇게 환자분과 1대1로 대화를 하면서 시술을 진행을 하고요.
네. 예.
의료진이 이제 어깨 환자분을 수술실로 옮긴 다음에 이 특정 방향으로 여러 다양한 방향으로 부드럽게 움직여 주어서 속에 유착된 것을 푸는 것이 관절 수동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네.